안녕하세요. 두산로보틱스 주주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큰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저점 삼만 이천백오십 원에서 벌써 오만 사천 원까지 이만 원 넘게 상승했어요. 단순하게 육십 퍼센트 이상 상승해서 올라왔습니다. 오늘 상승과 관련해서 한 가지 소식을 말씀을 드리면, 지능형 로봇법이 지난주 금요일부터 시작이 됐죠. 이와 관련해서 로봇주들의 수혜가 기대가 되면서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오늘 시장에서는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제치고 두산 로보틱스가 가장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요. 최근에도 두산 로보틱스가 가장 큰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어요. 수급도 보시면 기관들이 많이 사고 있는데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은 바로 연기금입니다. 연기금이 하루도 빼놓지 않고 매일같이 사고 있고요. 거의 매일같이 십만 주 이상씩 매수를 하고 있어요. 굉장히 좋은 모습이죠. 이제 중요한 점은 두산 로보틱스가 과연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 이 부분입니다. 상장 당일에 육만 칠천육백 원까지 갔어요. 대략적으로 이 부분이죠. 아직까지도 추가적으로 삼십 퍼센트 정도 더 상승 여력이 남아있다는 뜻인데, 두산 로보틱스 과연 여기까지 갈 수 있을까? 오늘 영상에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두산 로보틱스 같은 경우는 시월 달에 주가가 많이 빠질 때 제가 이 구간에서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저점이니까 팔지 마시고 매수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손절하실 필요도 없으시고 매수 관점으로 대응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영상들 확인해 보세요. 그리고 정말 제 말대로 이 구간이 저점이 돼서 이 구간에 신규로 사신 분들은 약 한 달도 안 돼서 최소 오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이 났습니다. 저는 이렇게 여러분들께 정확한 정보만 전해드립니다. 여러분들 수익 나시도록 도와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유튜브를 하고 있어요. 실제로 수익 나는 우리 구독자분들의 사례 잠시만 보여드릴게요. 한 구독자님이 저에게 문자를 보내주셨어요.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 무료 추천주 보내드리잖아요. 이분은 트럭 운전을 하고 계셔서 틈틈이 하고 계시답니다. 그래도 수익 인증을 보내주셨어요. 수익 나는 날은 온 가족이 외식하는 날입니다. 수익 인증 보실까요? 엄청나게 크지는 않아도 매월 꾸준히 수익이 나고 있네요. 이렇게 인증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사고 안 나게 안전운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도 우리 구독자분들께 더 큰 수익을 드리도록 노력할게요. 나도 무료 추천주 받아서 이분처럼 매월 꾸준하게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신청 방법 간단합니다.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 여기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셔서 구독 인증만 해주시면 자동으로 신청이 됩니다. 그럼 바로 내일부터 무료 추천주 받아서 저와 함께 쉽고 편하게 돈 버실 수 있으세요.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다시 말씀드릴 건데요. 선착순 마감이니까 이 영상 잠시만 멈추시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지금 바로 보내주세요. 계속해서 두산로보틱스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과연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 현재 상황을 놓고 봤을 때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전 고점 육만 칠천육백 원이죠. 여기를 넘어가는 것은 힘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첫 번째로 여기가 전 고점이기 때문에 강력한 저항선이 형성이 되어 있고요. 그래서 이 고점에 오면 다들 팔려고 대기를 하고 있어요. 대기 매도세가 엄청나게 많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여기까지 올라가면 주가 상승률이 백 퍼센트가 넘어요. 두 배가 넘습니다. 그만큼 매도 압력도 커져요. 이제는 주가가 여기에 오면 여기에서 물리신 분들이 팔 것이고, 그리고 이 아래에서 사신 분들이 수익을 확정 지으려고 팔 겁니다. 그만큼 매도 물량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나올 거예요. 그리고 공모 때 참여했던 기관 투자자들의 대량 물량까지도 나올 수 있습니다. 여기에는 그만큼 매물 폭탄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육만 원 이상 구간부터는 매도 관점으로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매도 관점. 그리고 주가가 다시 내려올 거예요. 그때 아래에서 재매수하시는 것이 훨씬 더 좋습니다. 왜냐면 로봇주는 성장할 수밖에 없는 산업이기 때문에 한번 팔고 끝내면 안 돼요. 다시 매수를 하셔야 됩니다. 사실 두산로보틱스 공모 받으신 분들 여기에서 팔고 아래 여기에서 다시 사셨다면 너무 좋았겠죠. 수익이 두 배나 더 많이 나는 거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서 바로 쭉쭉 올라가는 것은 힘들 수가 있어요. 최소한 어느 정도는 조정이 나옵니다. 그 조정을 받았을 때 그 구간에서 다시 매수하면서 이렇게 탄력적으로 운용을 해야 수익이 훨씬 더 많이 납니다. 그래서 제 지난 영상들 보시고 많은 분들이 매도 신호 문자를 받고 싶다고 저한테 신청을 해주셨어요. 제가 차트, 호가창, 체결창, 창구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분석해서 정확한 매도 타점을 잡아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제가 유튜브에서 공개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워낙 많은 분들이 보시기 때문에 타점에 왜곡이 생겨요. 그래서 희망하시는 분들께만 매도 신호 문자를 개별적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조정 받았을 때 제 매수 타점까지도 같이 보내드릴 거예요. 비용은 무료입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신청 방법은 간단해요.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 여기로 두산 로보라고 네 글자만 써서 보내주세요. 두산 로보. 그러면 정확한 매도 타점, 그리고 나중에 조정 받았을 때 정확한 매수 타점까지 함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난 영상 보시고 굉장히 많은 분들이 신청해 주셔서 지금 현재 제 주소록에 다 정리가 되어 있어요. 아직 신청 안 하신 분들 지금 바로 신청하셔서 저희들과 함께 고점에서 매도하시고 저점에서 다시 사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중에 장기적으로 보유해야 될 때는 그런 타이밍까지 함께 다 말씀을 드릴게요. 신청해 주시는 분들이 워낙 많아서 선착순으로 발송이 됩니다. 문자 발송 수량에 제한이 있어요. 지금 바로 신청해 주시고요. 저한테 문자 보내시는 거 돈 하나 안 들어가죠? 하지만 이 문자 한 통이 여러분들의 주식 계좌를 완전히 바꿉니다. 오팔사공 사일육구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그리고 그동안 여러분들 주식하시면서 손실 많이 보셨죠? 여러분들도 주식으로 돈 많이 벌고 싶으시죠? 지금부터는 이 손실을 복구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나는 억울해서 이 손실 다 복구하고 싶다. 나도 주식으로 돈 많이 벌고 싶다 하시는 분들 지금부터 이 영상 특히 집중해서 시청해주세요. 지금 보고 계시는 건 에코프로의 차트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에코프로는 이제 다들 아시죠? 이 에코프로를 바닥에서 사신 분은 최대 열다섯 배 수익이지만 이 고점에 사신 분은 지금 현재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입니다. 똑같은 주식을 두고도 어디에서 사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수익률이 크게 달라져요. 중요한 건 좋은 종목을 바닥에서 어떻게 찾느냐예요. 이런 종목 하나만 찾아도 그동안의 손실 다 복구하시고 계좌가 한 번에 수익으로 바뀌겠죠. 이렇게 좋은 종목 바닥에서 어떻게 찾을까요? 힌트는 바로 이 녹색 화살표들과 검색기입니다. 에코프로도 급등하기 전에 녹색 화살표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죠. 제가 만든 세력 매집 검색기를 이용하면 이렇게 녹색 화살표들이 많이 나온 종목을 바로 찾을 수 있어요. 이 녹색 화살표는 세력들의 매집을 포착해서 알려주는 신호예요. 제가 주식 초보일 때 어떻게 해야 세력들과 똑같이 저점에서 살 수 있을까 하고 삼 년 동안 연구해서 어렵게 만들어낸 신호예요. 삼 년 동안 연구한 결과라는 거 강조드리고요. 제가 이걸 검색기로 만들었는데 증권사 프로그램으로 보여드릴게요. 세력 매집 신호 일월 이일 기준으로 총 마흔세 종목이 검색이 되었는데 마흔한 종목이 상승해서 승률은 구십오 퍼센트예요. 대단하죠? 이 종목들은 코스피보다 팔 퍼센트, 코스닥보다 구 퍼센트 더 상승했어요. 세력들이 매집을 했기 때문에 주가가 안 오를 수가 없겠죠. 이 종목들을 이 주간 보유했을 때 최고 수익률은 뉴로메카 육십이 퍼센트, 오픈엣지 오십팔 퍼센트예요. 그럼 이 종목들을 두 달간 보유했다면 수익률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오픈엣지 이백육십구 퍼센트, 알체라 백팔십일 퍼센트, 삼 개월간 보유하면 뉴로메카 이백구십구 퍼센트, 오픈엣지 이백육십구 퍼센트예요.
정말 대단하죠? 제가 삼 년 동안 밤에 잠 안 자고 만든 겁니다. 여러분들 손실 빨리 복구하고 싶으시죠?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만 특별히 선물 드리겠습니다. 이 검색기에 뜬 종목들 중에서 가장 급등이 임박한 종목 하루에 한 종목씩 매일 오전 열 시에 무료로 문자 보내드릴 건데요. 나는 나이도 많고 눈도 아프고 종목 선정도 잘 못하고 그냥 주식이 너무 어렵다, 손실이 너무 커서 빨리 복구해야 한다 하시는 분들 제 문자 받아서 한번 해보세요. 제 문자 받아보시고 별로라고 생각이 되시면 안 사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문자 받는 건 돈 안 들죠? 어차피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손해보실 게 없어요. 밑져야 본전이죠. 그렇게 좋으면 너 혼자 벌지 그걸 왜 알려주냐고요? 그 이유는 제 유튜브 채널을 빨리 키우려고 그러는 거예요. 제 목표가 올해 구독자 십만 명입니다. 아직 갈 길이 멀죠. 그래서 제가 큰 맘 먹고 무료로 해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독은 꼭 해주셔야 됩니다. 문자 받는 방법은 간단해요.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구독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시면 되세요. 이름은 안 쓰셔도 됩니다. 여러분들의 개인정보 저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바로 급등할 것으로 예상되는 가장 확실한 종목 딱 한 개 당장 내일 아침부터 오전 열 시에 하루에 한 종목씩 무료로 받아보시는 거예요. 매수가, 목표가, 비중, 추천 사유까지 제가 싹 다 보내드립니다. 지금 너무 많은 분들이 문자를 보내주고 계셔서 문자 정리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문자 못 받았다고 전화까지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러면 제가 전화 응대하느라 시간을 더 뺏기게 되니까 가급적이면 문자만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카톡도 안 됩니다. 단체 문자로 발송하는 거라서 카톡은 제가 보내드릴 수가 없어요. 밤에는 제가 핸드폰 알람을 끄니까 늦은 밤이나 새벽 시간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추가 수입을 만들려고 주식을 시작하셨는데 추가 수입은커녕 손실만 점점 커져가니까 많이 답답하실 거예요. 어디 가서 하소연도 못하시고 가족들 얼굴 보기도 미안하고 저도 여러분들처럼 주식 초보 시절을 겪어봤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심정 잘 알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걱정 그만하시고 저와 함께 세력 매집 신호 검색기로 하나씩 손실 복구해 나가시면 됩니다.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 선착순 오백 분께만 드리는 혜택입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